주관적인 생각이에요. 그래서 무사시 덱에, 무사시 건병 덱에 세 번째 영웅 뭐가 쓰는 게 좋을까? 한번 얘기만 먼저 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질문을 이제 주시는 분들이 좀 계셔요. 네, 지난번에도 얘기 드린 거긴 한데 제가 이런 얘기를 드렸었죠. 디와드 5성 자신 있으면 5성 이거 무조건 가는 게 맞다. 1번은 디와드 5성이다. 그래서 그 티어 메이커 할 때도 디와드 5성이 높은 자리에 들어갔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제 함무라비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3번이 이제 저 뭐야, 하랄이었죠. 가장 가성비가 안 좋은 게 하랄이다 정도 얘기 드렸고, 그 다음에 가장 뭐 VIP 12단계가 된다면 콘스탄티누스인데 요거는 뭐 너무 빡세고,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디아드 5성인데 이거를 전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는데 한 번 더 이제 리마인드를 시켜드릴게요. 디와드 5성 할 수 있으면 해라. 요거는 나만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다른 동맹원, 그러니까 연맹이죠. 연맹의 어떤 그런 시스템도 좀 있으면 좋아요. 우리 연맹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약속된 시간에 딱 잡습니다. 그때 집결해서 딱 잡아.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연맹원들이 천천히 박스를 깔 수가 있어가지고 디어드 5성, 5성까지 가는데 무리 없이 창이랑 이런 거를 쓸 수 있죠. 그래서 5성을 갈 수 있다면 전 디아드 5성을 추천드립니다. 아, 이게 견적이 보이실 거예요, 이제. 다들 몇 개 정도의 상자를 갖고 있고, 요거를 깐다면 며칠 내로 되겠다. 이런 다음에 이제 전 디아드를 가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디아드 스킬을 읽어보시면 사실 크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덱의 가장 중요한 그 컨셉은 결국 무사시예요. 딜량 보시면 무사시가 딜량의 한 70%를 가져갑니다. 나머지가 뭐 이제 예, 뭐 15%씩 가져가든지 아니 뭐 10%, 15, 20% 정도 가져갈 겁니다. 그럼 여기서 디와드 삼성이라고 생각해보면 사실 디와드가 내는 딜은 요 20%에 국한되기 때문에 크지가 않습니다. 예, 요거에서 좀 삼성 효과까지 먹는다 정도 생각하시고 거기다 이제 스탯이 추가되는 거라서, 그러니까 지금 아, 디와드 삼성이 그래도 낫지 않나? 함무라비 1성보다는? 뭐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근데 저는 오히려 함무라비 1성이 더 낫다 생각합니다. 함무라비 1성은 디와드 한 4성까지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냥 얘는 함무라비는 무사시의 딜량을 올려주는 고변산을 해주는 친구라서, 그러니까 저는 안 해봤어요. 안 해봤는데 저는 이제 클베 때는 하라를 썼습니다. 하랄밖에 없어가지고 무사시 트리부아나 하라를 썼었는데 무사시 딜량이 너무 압도적으로 좋아가지고 이거는 그 경험을 좀 빗대어서 얘기해드리자면 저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함무라비가 주는 이 딜량 상승이 너무나 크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는 무사시 딜량이 그만큼 비중을 크게 차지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보시면 이게 이제 무력 데미지가 증가되는 거다. 무력 보너스로 인해서 6초 동안이나. 요 효과가 정말 저는 크다 생각해요. 요 딜량 있으면 좋은데, 성급이 올라가면 스탯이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좋은데, 저는 뭐 그렇게까지? 그렇게까지는 아니다 라고 생각드리고, 이제 또 여기서 좀 더 이제 팁을 말씀드리자면, 지난번에도 이제 제가 영상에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제가 클베 할 때 아레나 1등 했던 이유, 1등 할 수 있었던 이유. 요거에서 이제 그 가장 큰 팁이라고 했었던 게 이제 하라를 그 트리브 하나보다 무력을 높게 세팅을 해줬다. 요게 핵심이지 않았나 라고 생각한다 이제 말씀드렸죠. 이게 하랄이, 그러니까 세 번째 영웅이, 트리를 제외한 세 번째 영웅이 액티브 스킬을 쓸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 무사시를 보고
我神仏を尊びて神 仏を
다시 가보시면 자신을 제외한 아군이 가장 무력이 높은 아군에게 이제 고유 스킬이나 지휘 스킬을 발동하게 하는데, 지휘 스킬은 사실 지휘관이 이제 쓰는 거라서 사실 그런 부관이니까 액티브 스킬을 쓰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트리부아나와 세 번째 영웅의 무력 이 그거를 해야 돼. 무력 그 밸런스를 잡아야 돼. 그러니까 이 세 번째 영웅이 무조건 트리부아나보다 무력이 높아야 됩니다. 그거 세팅 잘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세팅하는 방법이 일단 특성에서, 영웅 특성에서 무력을 트리부아나는 찍어주지 마세요. 이런 거 무력 속성 올라가는 거 하지 마시고, 또 성장 중이라면 레벨을 좀 늦게 올리시고, 뭐 예를 들어서 무사시가 한 뭐 100레벨이야. 그러면은 뭐 세 번째 영웅 뭐 디와드면 한 90레벨 정도 했어. 혹은 막 80레벨 정도 했어. 그럼 약간 낮추는 거죠, 트리브 하나. 그래서 무력을 좀 이제 상관관계를 맞춰라. 근데 이제 뭐 디와드 5성이 되면은 그 걱정은 없죠. 디와드가 5성이 되면 무력이 엄청나게 올라갈 거니까.
Small down the Goliath that huge.
그런 부분에서 이런 무력 성장치를 잘 이제 컨트롤 해줘라 라는 게 좀 팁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 생각은 무사시 세 번째 영웅 디와드 5성이 가장 좋은데, 5성 안 되면 함무라비 1성이 오히려 낫다라고 생각한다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